저도 이제 똑같거든요.
응?
저는 이제 가방을 보시면 깜짝 놀래요.
응. 응.
내 가방을 탁 열어보면 각종 먹을 것들이 다 들어있어요.
응? 아, 가지고 다니신다? 김숙 씨 가방 어디 있어요?
가방을 또 뭐 하려고?
아, 클러치백 가, 갖고 다니시네요.
아이고, 또 이거 뭐 하려고?
간단하네, 가방.
다이어트 식이죠. 예, 고구마.
네.
그 다음에 이런 과자 같은 거. 혹시 모르니까 이런 거. 이거 차죠? 차. 어?
아, 차도 마셔요?
어, 그 다음에 요거, 요거 쿠키. 쿠키 송은 씨.
네.
친한 분이 사온 건데 내가 하나 넣었죠?
네네네.
그렇죠?
아, 언제 그걸 넣었어요? 나 먹으라고 갖고 온 건데? 진짜 웃기다. <laughs>
자, 그리고 요거, 요거 혹시 모르니까 사탕은 우리 화이트데이 때 네, 주신 사탕 갖고 있죠.
어, 그 화이트데이 날 주신 사탕 아직도 갖고 있는 거예요?
녹화 끝나고 남은 초콜릿 세 개 넣었어요.
<laughs> 어.
음, 세 개. 요거는 이제 하루 경과. 이거 차, 차는 훔쳐온 거라 세 개 있어요.
더 있어요?
네.
<laughs>
그 다음에 음료는 하나 있어야지.
아니, 환타를 갖고 다녀요?
예, 예. 핫프리카 하나 더 훔쳐왔네요.
네.
예. <laughs> 예.
<laughs> 잠깐만, 이게 가방에 다 들어가요?
아, 그리고 이건 안 되겠네요.
아, 괜찮아요. 해봐요. 빨리 열어봐요.
뭘요?
뭔데? 어, 잠깐만, 이거 뭐야? 이게 뭐야? 가방이 홀쭉해졌어. <laughs> 먹을 거 이만큼.
그렇죠? 예, 요 정도.
아. 자, 배가 고파서 화가 나실 때는요. 간단하게 넣어갖고 다니시면 배가 고파도 화가 나지 않아요.
그렇죠?
자, 김현택님, 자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네.
VIVO.